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제목, 초심을 잃은 요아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합 가문을 멸망시키기 위해 예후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후 역시 자신의 왕권을 다지기 위해 열정이 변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북왕국 십 대 왕 예후는 바알 우상을 단호하게 제거하였지만 북왕국 일 대 왕 여로보암이 세웠던 금송아지는 남겨두었습니다. 이로 인해 여호와께서는 북이스라엘 땅을 찢으시는데 요단 동편 땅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후가 북이스라엘에서 바알을 섬기던 아합의 집안을 완전히 제거하는데 유일하게 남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북이스라엘 출신 아달랴입니다. 북왕국 칠 대 왕 아합의 딸로 남왕국 오 대 왕 여호람의 아내이자 아하시야의 어머니 요아스의 할머니입니다. 아달랴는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예후에게 죽자 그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다윗 왕조를 멸망시키려고 하였으나 제사장 여호세바를 통해 꺼져가는 불씨를 살렸습니다. 일곱 살의 왕이 된 요아스는 자신을 구해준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선한 통치를 하였지만 결국 그 자신도 변질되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요아스는 자기 신하에 의해 죽고 맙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은 요아스의 선한 통치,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은 어리석게 변해가는 요아스. 일 절에 보면 요아스는 예후가 북이스라엘 십 대 왕으로 있은 지 칠 년째 되는 해 남유다 팔 대 왕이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예후가 왕이 되던 해에 남유다 아하시야 왕이 죽고 아합의 딸 칠 대 왕인 아달랴가 왕이 되었습니다. 예후가 북이스라엘 여호람을 화살로 죽였고 아하시야 왕도 예후의 부하들에 의해 부상을 입었다가 죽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요아스는 여호야다 제사장이 가르쳐준 대로 일평생 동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삼 절에 보면 남유다 삼 대 왕 아사왕 역시 산당을 없애지 아니하였지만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요아스 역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좋은 판단을 내리고 있는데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적용이 됩니다.
산당은 본래 히브리어로 높은 곳에 위치한 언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곳으로 사용되었는데 사울 왕이 세워지기 전에 사람들이 성소와 더불어 제사 드리는 장소로 사용된 것이 바로 산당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였던 이유는 바로 높은 곳이 하나님과 더 가깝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산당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것과 가나안 땅에서 행하던 종교의식을 구분짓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 예물을 드리는 모든 헌금을 모두 받아두으라고 합니다. 요아스는 제사장들이 각 담당 회계로부터 돈을 받아서 성전을 수리할 곳을 발견하게 되는 대로 그 수리할 곳을 모두 고치도록 하였습니다. 왕은 성전을 관리하는 책임도 있습니다. 물론 제사장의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지만 왕의 더 큰 책임이 있습니다. 요아스가 칠 세 왕이 되었는데 지금 이 시점은 그의 나이 삼십 세, 즉위한 지 이십삼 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제사장들에게 개개인이 맡을 구역이 있고 수리할 책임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백성들 가운데 제사장의 봉사를 요구하는 사람들로부터 돈을 받았습니다. 요아스는 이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고 직접 중앙금고에 돈을 넣도록 하였습니다. 성전에 들어올 때 바치는 성전세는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무적으로 바치는 헌물, 즉 초태생이나 첫 열매와 자원하여서 드리는 예물을 돈으로 대체할 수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규정은 레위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과 민수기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성전의 출입구는 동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성전으로 들어가는 백성들이 볼 때 오른쪽 성전 건축물에서 보면 출입구 윗 북쪽 방향입니다. 헌금함 궤를 둠으로 인해 헌금을 관리 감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궤는 신약시대까지 내려왔는데 예수님께서 한 과부가 두 렙돈을 궤에 넣는 것을 보시고 부자들과 비교하는 모습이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에 나옵니다. 십 절에 보면 헌금을 넣는 궤 안에 돈이 가득 차면 왕의 신하 서기관과 대제사장이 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헌납된 헌금을 쏟아내어 계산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돈은 동전 같은 주화가 아니라 아무것도 새겨지지 않은 은 조각을 가리키는 것으로 봅니다. 은을 계산한다고 하는데 이것은 은의 무게를 달아본다는 뜻보다는 숫자를 센다는, 계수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돈 계산이 끝나면 그 돈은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맡은 감독관들에게 전달하였고 그것은 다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들과 건축자들, 비장이와 석수에게 지불하여 품삯으로 쓰게 하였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그 헌금은 오직 성전에서 일하는 일꾼들에게 주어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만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또 돈을 받아 일꾼들에게 주는 감독관들에게 대한 회계 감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유는 바로 그들이 성실하게 일하고 정직하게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 무렵에 아람 왕 하사엘이 가드를 공격하여서 점령해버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사엘은 또 예루살렘을 치려고 올라오고자 하였습니다. 하사엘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나쁜 짓을 할 것을 엘리사가 미리 알았기 때문에 하사엘을 보고 엘리사가 울었습니다. 이 내용은 열왕기하 팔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아람 왕 하사엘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걸 두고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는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지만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에게 넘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얻은 이유는 바로 유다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러자 유다왕 요아스는 그의 조상이자 유다를 앞서 다스렸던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여호와께 바친 거룩한 모든 물건과 또 자신이 여호와께 바친 것들을 비롯하여 여호와의 성전과 왕실 창고에 있던 모든 금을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습니다. 그러자 하사엘은 예루살렘을 치지 않고 물러갔습니다. 이런 상황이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남유다 일대왕 르호보암 통치 오 년에 애굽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공격하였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아 갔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아람이 공격해온 경로를 보면 북쪽에서 해안 평야로 내려오다가 가드를 점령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고지대에 위치한 예루살렘을 공격하려 한 것 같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요아스의 신하들이 역모를 꾸며 실라로 내려가는 길에 있는 밀로궁에서 요아스를 죽였습니다. 요아스를 배신한 신하는 두 명입니다. 사밧과 요사밧. 이 내용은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요사갈과 요사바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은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요아스가 크게 부상을 당하였는데 적군이 요아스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을 하여 그를 침상에서 죽였습니다. 요아스는 다윗성에 장사되었지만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않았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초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봅니다. 일곱 살의 어린 나이에 무슨 통치를 하겠습니까? 후견인 제사장 여호야다의 도움으로 바르게 살아왔지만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점점 변질되어 하나님을 떠난 것을 보게 됩니다. 끝까지 충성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다면 그는 참으로 위대한 왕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비록 어렸지만 하나님의 통치 아래 나라를 잘 이끈 위대한 왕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질되어가는 모습은 솔로몬에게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사엘을 통해 징계의 메시지를 보내셨지만 여전히 요아스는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살아가면서 잘못된 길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돌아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힘든 일, 해결되지 않는 일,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답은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요아스처럼 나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도록 끝까지 지켜나가겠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할 만큼 여호와를 향한 그의 열정과 헌신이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그랬던 요아스가 사악한 사람으로 변하기 시작한 때가 바로 후견인이었던 제사장 여호야다의 죽음입니다. 누군가 자신의 신앙을 위해 코치하고 양육하고 조언한다는 것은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일입니다. 나의 신앙이 주님 오실 때까지 잘 지켜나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꾸준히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도록 내 삶의 기준을 성경에 두고 바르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